사위 휴대폰에 저장된 제 이름이 충격적입니다. 사위가 나를 탐탁지 않게 여긴다는 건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. 말투 하나, 눈빛 하나에서도 늘 차가움이 묻어났다. 딸 집에 갈 때마다 나는 괜히 눈치가 보였고 밥상 차리면서도 혹시 사위가 불편해하지 않을까 마음을 졸였다. 그래도 딸이 웃는 얼굴로 엄마 와줘서 고마워할 때마다 그 말에 힘을 얻으며 참고 또 참아냈다. 화면을 두 번 톡톡 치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정말 우연히 일이 터졌다. 저녁 준비를 하던 중 휴대폰 사용이 미숙한 내가 실수로 사위 휴대폰에 전화를 걸었다. 식탁 테이블 위에 있던 사위의 휴대폰이 요란하게 진동을 울리며 불빛을 켰다. 무심코 스친 눈길이 멈춰버렸다. 화면 속 내 이름 가정부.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. 손끝이 떨리고 가슴 속에서 뭔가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다. 내가 이 집에서 그저 밥 차려주고 집안일 도와주는 사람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던 걸까? 딸은 내가 온다고 하면 좋아서 미리 반찬을 부탁하고 손주도 할머니만 기다린다고 말해줬는데 사위 마음속에 나는 그저 가정부였다. 그 세 글자가 나를 참혹하게 짓눌렀다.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얼굴을 감췄다. 딸이 눈치챌까봐 웃으며 대충 대화를 이어갔지만 방에 들어서자마자 참았던 눈물이 터져버렸다. 베개를 끌어안고 목이 메어 한참을 울었다. 그동안 손주 기저귀 갈아주고 밤새 열날 때 안고 재우며 땀에 젖어있던 기억이 다 허무하게 느껴졌다. 내가 해준 모든 게 감사가 아니라 당연했던 걸까? 그날 밤 불 꺼진 거실 소파에 앉아 멍하니 휴대폰 불빛만 바라보다가 결국 눈물이 마르지도 않은 얼굴로 겨우 잠이 들었다. 그런데도 다음날 아침이 되자 아무 일 없던 듯 일어나 밥을 차리고 손주를 챙기는 나 자신이 더 서러웠다. 그만두고 싶으면서도 딸과 손주 얼굴을 생각하면 차마 등을 돌릴 수 없었다. 그날 이후 사위 눈을 마주칠 때마다 가슴이 서늘하게 얼어붙었고 속으로만 나는 가족일까 아니면 진짜 가정부일까 수없이 되뇌이게 된다. 이런 사연들 앞으로도 더 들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